네, 세븐나이츠 키우기 많이들 기다리셨죠? 신규 픽업 몇 성 뽑아야 되는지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무소과금 기준으로 사용처와 추천 성급. 자, 바로 보죠. 우선 카일입니다. 포지션은 근거리형이고 사용처는 PVE, PVP 모든 곳에 활용할 수 있고, 잠재는 치명타 피해 쪽이 월등히 좋고 자체 버프를 가진 모든 곳에서 핵심 딜러 역할, 그리고 범위 공격의 이로운 효과 제거까지 있는데, 추천 승급은 무소과금은 3에서 5승급, 중과금은 6승급 이상, 도감은 치명타 피해 올라가고요. 공격 속도는 200, 사거리는 25, 말도 안되는 자체 버프와 미친 개수, 거기에 공속도 굉장히 높죠. 퓨어 딜러로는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 거기에 치명타 확률 저항 디버프와 광역 범위 공격 이어질까지 가지고 있고 은신 생존까지 가능하죠. PVE, PVP 모든 곳에서 최고의 딜러가 나온 것 같습니다. 뽑을 수 있다면 무리를 해서라도 꼭 뽑는 거를 추천드려요. 자, 그 다음 뮬란. 포지션은 근거리형이고 사용처는 PVE 길드 보스전과 그리고 뭐 필요에 따라서 잠재는 치명타 확률 혹은 치명타 피해, 무효화가 많은 보스 상대로 무효화 제거 캐릭터로 활용이 될 것 같고 거기에 서브 딜러 역할까지. 추천 성급은 명함이나 1승급, 중과금은 3승급 이상, 도감은 치명타 피해 올라가고 공속은 130, 사거리는 25. 일반 소환권과 챌린저 패스가 아닌 루비 뽑기로 등장한 신캐인데 현재로서는 사용처가 개발자 노트처럼 길드 보스전 정도일 것 같거든요. 길드 보스전 자체가 1에서 3팀까지 필요하기 때문에 아마 필수로 활용이 될 것 같고 스테이지와 특정 보스의 무효화가 높을 때는 활용이 가능한 것처럼 보입니다. 근데 이게 루비로 뽑아야 돼서 카일을 뽑고 여유가 좀 없어가지고 좀 고민이 되긴 하죠. 자, 그 다음 오르카. 포지션은 원거리형이고 사용처는 PVE, 스테이지나 레이드, 잠재는 치명타 확률 혹은 치명타 피해, 출혈 지속 피해 딜러의 동상 캐릭과 함께 쓰면 딜이 더 잘 나올 것 같거든요. 승급은 무소과금은 5승급, 소환권 여유가 있으면 6승급 이상. 오르카랑 실비아는 이번에 일반 소환으로 뽑을 수 있고 기한은 4월 4일까지. 도감은 명중이 올라가고요. 공속은 136, 사거리는 45. 약간의 버프를 받고 일반 소환 라인업으로 나왔는데 조건부로 동상 캐릭과 함께 활용하면 키릴급의 딜 정도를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스테이지보다는 조건부 상황에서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우선순위가 뭐 그렇게까지 높진 않습니다. 자, 그 다음 일반형 소환 실비아죠. 포지션은 원거리형이고 사용처는 결투장과 상급 결투장, 잠재는 치명타 확률 쪽, 암살자 어그로 탱커 역할이죠. 무소과금은 1에서 3승급, 중과금은 5승급 이상 추천드리고 도감은 회피에 공속은 166, 사거리는 45. 일반 소환으로 같이 나온 원조 어그로 탱커 실비아죠. 사용처가 결투장 쪽에 좀 많이 쓰이긴 하지만 일반 소환으로 많이 뽑기에는 사실 효율이 좀 떨어져 보이긴 합니다. 캐릭터 자체가 없는 뉴비라면 뽑는 게 좋고 명함이 있다면 안 뽑는 방향이 좀 좋아 보이긴 하는데, 자, 그래서 뽑아야 될까요? 무소과금이 카일을 뽑는다면 얼마나 뽑아야 될까요? 최소 3성, 최대 5성까지 목표를 잡고 뽑는 게 일단 가장 좋아 보이긴 하거든요. 3성은 다들 아시다시피 8,000에서 12,000뽑, 5성은 16,000에서 20,000뽑, 정도 선에서 가능하니까 참고해주시고, 패키지 구매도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는 나쁘지 않습니다. 뭐 삼성을 찍기 위해서 29,000원 패키지를 산다, 뭐 이 정도는 좋아 보이긴 하네요. 두 번째 질문으로 카일 삼성 5성 차이 크나요? 왜 더 올려야 되나요? 삼성 때 장신구 치명타 피해 200% 올릴 수 있고 5성 때 잠재능력 더 올릴 수 있죠. 딜 자체도 1, 2성보다 2배 3배 이상 강력한 딜이 나오고 지금까지 모은 루비가 많다면 다 쓴다는 생각으로 투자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질문으로 뮬란 길드 보스전 때문에 뽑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 하필 이게 루비 뽑기로 나오는 바람에 앞서 얘기했듯이 무소과금이 뽑기에는 좀 리스크가 크긴 합니다. 카일에 지금 루비 다 써서 루비 없을 거거든요. 낮은 성급으로도 생존이 되고 만약에 뮬란이 쓸 수 있다면 명함이나 일성 정도는 뽑는 게 좋은데 생존이 안되고 쓰기가 힘들다면 비추천이긴 합니다. 네 번째 질문으로 오르카, 실비아 일반 소환권 써야 되나요? 쓸 수 있는 곳이 딱히 없어 보이는데 좀 소환권이 아까워요. 솔직히 조금 아깝긴 합니다. 다음 일반 소환 자체도 일반 천장이 두 개가 나올 거기 때문에 2주 정도 상황 지켜보고 소환권 모으기가 힘들고 오르카, 실비아 딱히 안 쓸 것 같다 하시면 소환권을 모으는 게 좋아 보이긴 합니다. 다섯 번째 질문으로 그래서 카일 누구 빼고 넣어야 되나요? 일단 첫 번째는 스테이지 경우 기존의 11명에서 나머지 딜러 한 자리가 원래 키리엘, 유중혁, 블랙로즈, 세바스찬이었잖아요. 그 자리에 걔를 빼고 마지막 딜러에 카일을 넣을 수가 있고, 혹은 고스펙 기준으로는 레이첼을 빼고 일반 스테이지에서 카일을 넣는 것도 가능하거든요. 카일의 스킬로 인해서 보스의 치명타 저항이 음수로 떨어집니다. 마이너스 24%. 그래서 치명타가 좀 낮아도 치명타가 잘 터져서 치적 없는 보스 상대로는 이런 방법도 가능할 것 같은데, 하지만 악몽 보스 기준으로는 치적가 좀 높기 때문에 레이첼이랑 같이 써야겠죠. 우선 자세히는 추후 영상에서 이 부분은 제가 실험해서 알려드릴게요. 마지막 질문으로 루비가 없는데 존버는 어떨까요? 또 조금만 있으면 또 카르마 나오잖아요. 카르마가 한 달 뒤에 나올 가능성이 큰 건 맞는데 어떤 식으로 나올지 아직 확실하지도 않고 모든 곳에 딜러로 쓸 수 있는 카일을 최우선으로 뽑는 게 존버보다는 더 좋아 보입니다. 결투장 티어 상승과 스테이지 악몽 빠르게 진입할 수 있고 레이드 점수 올릴 수 있고 길드 보스전까지 활용 가능해서 당장 카일을 써야 할 곳이 좀 많죠? 지금은 존버하시면 안 되긴 합니다. 쓰는 걸 좀 더 추천드립니다. 네, 이 정도로 정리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달아주세요.
So can we just slow down? The only thing I'll do.